생명이 있다는 것은 살아있다는 것이고 매일매일의 삶을 활력 있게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송아지에게 소의 생명이 주어졌다면 그는 송아지다움을 살아낼 수 있는 본성을 가지고 있고 운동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왔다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살아있고 반응하며 즐거워하고 그 안에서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죽었고 죄에 대해서 죽은 자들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영적인 사실이며 영원한 진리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 대해서 산 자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부분에 있어서 살아있는 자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부분에 있어서 살아있는 자로, 성도들과 교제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부분에 있어서 나는 살아있는 자고 그러한 삶을 즐거워하는 자입니다. 이것이 진짜 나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나는 생명을 받았다. 내 안에 새 생명이 주어졌다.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 나는 살아있다. 나는 하나님께 대해서 살아있는 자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왕국의 실제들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며 말하며 오늘도 활력 있고 지혜롭고 열정적으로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사월 십이일 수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영적인 실재에 대해 살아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우리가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은 내용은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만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살아있습니다. 우리는 왕국의 영적인 실재에 대해 살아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다음과 같이 선포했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살렸다는 것은 곧 생명을 불어넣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때 당신이 그분 안에서 함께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을 때 당신도 그분과 함께 다시 살아났습니다. 당신은 하나님 안에서 깨어났습니다. 당신은 영 안에서 살아났습니다. 바로 이것이 당신이 하나님의 왕국의 실체를 이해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 대해 살아있는 자가 아닙니다. 그 사람은 영적으로 죽어서 어둠 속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은 말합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누가복음 팔 장 십 절에서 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당신에게 허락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모든 지혜와 영적인 이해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 차 있다고 자주 선포하십시오. 당신은 잘 이해하는 심령을 가지고 있다고 고백하십시오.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유업입니다. 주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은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당신은 왕국의 신비와 실재들을 볼 수 있는 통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유업, 권세, 유익, 특권, 축복에 대한 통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스도인들이 은연중에 많이 사용하는 말 중에 하나가 잘 모르겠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돕고 계신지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말씀대로 잘 되어지는지 잘 모르겠어요. 정말 내가 이렇게 살 수 있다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러한 말들을 많이 하곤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처음 신앙생활할 때는 그러한 말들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이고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걷는 삶을 배워야만 합니다. 믿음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신뢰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들려지고 느껴지고 경험되어지고 육신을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오는 정보들을 하나의 사실로 인정할 수는 있지만 그것들이 나의 신앙과 나의 삶을 주도하도록 권위를 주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권위를 주며 하나님의 말씀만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며 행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는 우리가 구원받고 난 이후에는 이제는 죄에 대하여서 죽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해서 살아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왕국 안으로 옮겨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살아있는 자가 되었다면 우리는 영적인 것에 대해서 결코 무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대해서 결코 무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살아있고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그렇게 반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교회 생활도 오래 하고 성경 공부도 많이 했지만 여전히 어린아이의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구원받았고 이 구원 안에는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들이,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이 선물로 함께 담겨 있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설 수 있는 위치와 자격을 받았고, 이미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신분과 권세와 능력을 받았다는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원받기 전의 삶과 구원받고 난 이후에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잘 구분하지 못합니다. 오늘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은 밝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서, 하나님의 왕국에 대해서, 영적인 실재에 대해서 추구했었지만 이제는 하나님께 대해서 살아있고 하나님의 왕국에 대해서 살아있고 영적인 실재와 원리에 대해서 살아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지금 내 삶에 있어야 될 통찰력과 지혜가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고백해내십시오. 내 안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내겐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다. 나는 결코 어둠 가운데 걷지 않을 것이다. 나는 지혜로운 자다. 나는 이 모든 것들을 정확하게 분별하고 정확하게 판단하고 정확하게 처리하는 자다. 나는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자이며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실제를 누리는 자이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다. 나는 하나님 왕국의 비밀을 아는 자다. 그래서 나는 바른 시간에 바른 장소에서 바르게 고백하며 바르게 기능하며 살아갈 것이다. 이러한 고백을 믿음의 고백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취하여 담대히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하며 예배드릴 때 우리 안에 반응이 있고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우리 안에 반응이 있고 기쁨이 있고 우리의 심령이 활력 있게 살아납니다. 우리 안에 생명이 있고 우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성도들과 믿음의 교제를 나눌 때마다, 우리가 이 구원의 복음을, 은혜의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해주며 가르칠 때마다 우리 안으로부터 활력이 있고 열정이 있고 더 충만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배가 예전 같지 않다고, 말씀이 예전 같지 않다고, 교회 생활과 성도 간의 교제가 예전 같지 않다고 고백하지 마십시오. 죽어 있거나 죽어가고 있는 자들의 고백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살아있습니다. 나는 살아있다. 나는 이전과 같을 수 없다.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이전보다 더 활력 있고 열정적이고 더 감사가 충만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삶의 현장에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생명의 빛을 비추는 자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복되신 아버지, 나에게 왕국의 신비와 비밀을 볼 수 있는 통찰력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나는 당신의 뜻을 아는 지식에 지혜와 영적인 명철로 가득합니다. 나는 당신의 부르심의 소망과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게 주어진 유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복되신 아버지, 나에게 왕국의 신비와 비밀을 볼 수 있는 통찰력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나는 당신의 뜻을 아는 지식에 지혜와 영적인 명철로 가득합니다. 나는 당신의 부르심의 소망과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게 주어진 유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상황을 바꾸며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과거에 하던 생각을 나는 바꾸었습니다. 나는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왕을 경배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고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는 호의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성령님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언어는 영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승리하는 언어입니다. 나는 언제나 이기는 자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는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영에 가득합니다. 내 혼에도 가득합니다. 내 몸에도 가득합니다. 나는 신성한 임재를 가지고 다닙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영역, 즉 승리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이 땅에 바른 시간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 안에 들어와 나를 비추어 내게 정보를 주고 나를 강건케 하며 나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디에 가든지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꿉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나의 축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운명을 결정할 능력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입으로 내 인생의 경로를 바꿉니다. 이 율법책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나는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나는 점점 더 성공합니다. 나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나는 지식과 명철과 지혜 안에서 자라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함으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삶 위에 있으며 나는 전진하며 진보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능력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모든 것들이 최고를 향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강건해져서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여를 봅니다. 나는 나의 진급을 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 위에 있어서 내가 더 앞으로 진보하게 하십니다. 나는 점점 좋아지며 강해지며 날마다 거대해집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